치료했을 때는 치료하는데 치료 괜찮네. 어, 아니 생각보다 나한테 나 이거 이게 간다 주의 좀 간 다음에 많이 자랐죠 이러면서 또 자기 잘하네 나중에.
63빌딩이 보입니다.
나중에 잘해.
여행 가는 길입니다.
친구 한 3번 더 봐야 되는데
어딜 가느냐고요? 군산에 갑니다.
까지 상태가 상태가
기차 타고 초대를 받아서
그게 가장 문제인 것 같아.
와 한강을 지났습니다. 63빌딩이 보이시나요?
나중에
즐거운 여행입니다.
동그라미. 어.
아, 노량진인가 봅니다. 최초의 고층 빌딩, 63빌딩 여의도지요. 여기는 수산시장, 수산시장 노량진. 네. 새마을호 타고 지금 갑니다. 하하. 노량진 수산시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용산에서 새마을호를 타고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등포역에 도착합니다.
빌딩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영등포역에 도착했네요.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Yeongdeungpo Station.
고맙습니다. 행복한 여행입니다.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우리 아는 선교사님이 군산에 기도원을 하기 때문에
Thank you.
한번 못 갔어요. 서명받느라. 그래서 이제야 갑니다. 한 달이 넘었는데 나를 기대하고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고 싶어서. 좀 미안하지요. 자주 얼굴을 보여주지 못해서 보고 싶어 하는데 드디어 휴가를 받아서 이렇게 즐거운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영등포역인가 봅니다. 영등포역입니다. 영등포역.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등포역에 도착합니다.
<laughs>
영등포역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영등포역에 왔다고 합니다. 영등포역을 좀 보여드릴까요? 건너편에서 또 다른 열차가 있어서 건너편에 보이지 않네요. 자, 영등포역입니다. 사람들 많이 타고 있죠? 아름다운 아가씨와 옆에 앉아서 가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는 창가가 아닌데 창가를 양보해 주시는 아름다운 아가씨가 있습니다. 이제 영등포에서 출발합니다. 누군가가 차 떠났는데 뭐 안 탔나 봐. 아, 나도 이게 군산이라고 써 있는 거를 찾느라고 <laughs> 기다리다가 안내원에게 물어봤더니 아, 이거 군산 간다고 그래가지고 탔어요. 늦게. 이게 익산까지 간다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군산 안 가는 줄 알고 아이고 놓칠 뻔했어요. 그 안내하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이게 간대. 아이고 놓칠 뻔했어요. 아이고 thank you. 아이고 맛있는 거 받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단백질, 아 이렇게 단백질이 있네. 보세요. 선물 받았습니다. 단백질. 한국의 인심이 이런 겁니다. <laughs> 네, 근데 맛있는 걸 안 가져와서 좀. <laughs> 맛있는 단백질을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가 잘못하면 멀미를 할 수가 있는데 뭔가를 먹으면 좀 낫겠죠. 와, 군산에 가는 것만 찾으면 차를 놓칠 수가 있네요. 내가 차를 놓칠 뻔했어요.
안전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용산에서 익산에 써 있기 때문에 이게 아닌 줄 알았어요.
열차를 타고 내릴 때에는 각별히 조심하시고 객실이나 화장실 출입문에 끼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기 비행기가 떠납니다.
선반 위 물건은 떨어지지 않게 올려놓으시고 보호자께서는 어린이가 다치지 않도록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비행기를 보셨나요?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승무원에게 말씀하시거나 객실 밖에 설치된 비상통화장치를 이용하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비행기를 봤습니다.
아울러 쾌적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휴대전화 벨소리는 진동으로 바꾸고 통화를 할 때에는 객실 밖 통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객실 안에서는 조용히 해주시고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주는 행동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군산에 가서
보호자께서는 함께 여행하는 어린이도 객실 예절을 지킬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을 포함한 열차 내 모든 장소는 금연구역입니다. 쾌적한 여행 환경을 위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연하래요. 알겠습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네.
Korail requests that you assist us in providing for your safety. We ask you to watch your step when boarding and leaving the train, and be cautious about finger entrapment when using doors on the train.
<laughs>
Your carry-on luggage should be safely stored in the overhead compartment, and please take extra care of your children. In case of emergency, use the emergency intercom outside the cabin or directly report to the onboard crew members.
알겠습니다.
For the comfort and convenience of all passengers, we ask you to keep your cell phone on vibrate and talk in a normal voice outside the cabin. Please remain quiet and refrain from any behaviors causing discomfort to other passengers. And make sure you inform your children about train etiquette. Smoking is prohibited on the entire train, including toilets. We appreciate your cooperation for clean and pleasant travel.
네, 영어 잘 알아들으셨나요? 안전한 여행이 되시기를 바란대요. 네, 즐거운 여행이 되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날씨가 참 좋습니다. 여행하기 좋은 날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 여행을 떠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